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나들이 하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캘리포니아 남가주, Southern 캘리포니아죠. 캘리포니아에서도 남쪽 캘리포니아 너무 좋죠. 전 세계에서 이렇게 좋은 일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별로 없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미국 서부 쪽에 에, 캘리포니아 중에서도 남가주, Southern 캘리포니아, 남쪽에 있는 캘리포니아, 제가 살고 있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이 어, area의 에, 하늘은 정말로 세상에 자랑스러운 보배스러운 그런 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좋은 공기와 환경 속에서 살고 있기에 이렇게 건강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너무 힘이 넘쳐 가지고 골프 십팔 홀에다가 구 홀 더해 가지고 이십칠 홀을 지금 치고 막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네요. 씩씩하네요. 그래서 같이 친 동료분께서 지금 칠십을 간 넘었는데, 아이고 형님 보고 누가 어, 어, 노인이라 하겠습니까? 노인은 여기 없습니다. 이라고 어, 나를 어, 그냥 건들더라고요. 이렇게 농담하고 오늘 마쳤습니다. 자, 스물일곱 홀 예, 열심히 쳤죠. 어, 보통 사람들이 보내는, 젊은이들이 보내는 거리를 제가 드라이브 샷으로 날리고 다니자 보니까 아, 그 힘이 들지요. 힘껏 내 갈게 합니다. 정말로 힘껏 쳐야만이 예, 젊은이들이 가고 있는 그 거리를 저, 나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열심히 예, 운동하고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젊은이들한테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삶은 어, 경쟁의 시대, 노력의 시대입니다. 늙었다고 자부하고 아이고 난 늙으니까 안 돼, 안 돼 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늙었으니까 저 젊은이들 거리 보내는 것을 내가 드라이브 샷을 보내지 못하지. 아이고 포기하자. 이래 부르면 저는 예, 골프 거리가 늙은이 샷이 되겠죠. 그러나 나는 항상 어, 젊은이한테 도전합니다. 어, 자네들이 하고 있는데 <laughs> 내가 왜 못해. 조금만 내가 더 열심히 예, 어, 연습하면 되겠지 이러고 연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내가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소망 가지고는 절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어떤 목표를 세우면은 그 목표대로 어, 열심히 예, 투지를 가지고 어, 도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노력해야지요. 그리고 어, 훈련해야 됩니다. 뭐 아침부터 새벽부터 가가지고 열심히 연습볼을 떼거든요. 뭐 한 하루에 한 백 개 이렇게 떼고 나면은 어깨가 무드득합니다. 그러면서도 거리를 내는데 아주 초점을 두고 열심히 때려 제끼거든요. 그러니까 거리가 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거리가 생길 수가 없죠. 아이고, 그냥 어디나 다칠세나 어디가 부딪힐세나 내가 이래서 돼야, 아이고 포기하자 이러면은 그게 사, 샷이 되겠습니까? 예, 안 됩니다. 절대로 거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할 수 있다. 어, 자네들 젊은이들 거기 있어. 어, 어, 나는 할 수 있어 하는 도전 정신으로 어, 제가 어, 투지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어, 실, 어, 실험을, 어, 체험을 제가 어, 완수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못할 것이 없죠. 어떤 경우도 여러분은 어, 늙을 수 없습니다. 어, 늙지 마세요. 어, 늙지 마세요. 자기가 안 늙겠다고 하면 안 늙습니다. 늙을 수가 없죠. 왜 늙어요 우리가? 예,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많은 것들이 우리 예, 그 노화를 예방해 주고 있습니다. 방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늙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늙지 마세요. 열심히 노력해서 어, 우리는 싱싱하고 단단하고 도전적이고 용기 있고 항상 예, 그 할 수 있다는 가능을 가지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마음 먹은 대로 됩니다. 절대로 실패하지 마십시오. 뭐 에이틴 홀만 치고 어, 빌빌빌 해갖고 가서 쉬어야 되겠다 한 사람은 집안에 가서 들어놓아버리면 또 뭐 시들어져 버린 것이죠. 그러나 어, 나인홀 더 쳐서 나인홀 한번 어, 이십칠 홀 치고 혹은 어, 삼십육 홀 치고 이렇게 해서 내 젊음을 과시해야겠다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안 해보면은 안 됩니다. 예, 늘 한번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도전하는 가운데는 삶과 어, 생명과 행복이 항상 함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건강과 평화를 빌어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